그 순간 모든 소리가 꺼지고 저 혼자만 남은 듯 했습니다. 낙엽이 창문을 스치며 떨어지던 소리조차 멀리 사라지고 제 시선은 단 한 줄에 고정되었습니다. 먼지 입자들이 빗줄기 속에서 느리게 부유했습니다. 책장 위 낡은 종이 끝이 바람에 흔들리며 희미하게 바스락 소리를 냈습니다. 돋보기를 들어 올리자 제 손끝이 떨렸습니다. 글자들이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또렷하게 흔들렸습니다. 그 문장 다시 봐도 믿기 힘들었습니다. 눈을 비볐지만 오히려 더 선명하게 제게 다가왔습니다. 낡은 사전을 펼치자 오래된 종이 냄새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단어는 단순한 방향이 아니라 빛과 경계, 약속의 감각을 품고 있었습니다. 저는 지도를 펼쳐 책상 위에 밀었습니다. 램프 불빛 아래 해안선이 드러나며 잔물결 같은 그림자가 번져나갔습니다. 손끝이 멈춘 곳, 삼면에서 바다가 밀려오고.